안녕하십니까. 풍수TV 박민찬입니다. 희망의 새아침 한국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통일 대한민국 준비하자입니다. 통일 대한민국, 통일 대한민국. 우리 말만 들어도 어, 흐뭇합니다. 예, 우리 남북한이 진정한 통일을 해야 되죠. 한민족이고 우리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으로 통일을 해야 되죠. 자, 여러분, 우리가 이제 통일 통일 하는데요. 통일이 안 됐죠? 그 왜 안 됐습니까? 분명한 이유가 있죠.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그죠? 모든 것에는 그 원인과 과정과 결론이 있듯이 그 남북한 통일이 안 되는 그 이유가 반드시 있습니다. 여러분은 뭐, 어, 어, 서로 그 공산주의 사상과 민주주의 사상이 달라서 그렇다, 혹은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을 가지실 텐데요. 저는 그 의미를, 그 뜻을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우리가 모든 것에는 뭐, 뭐가 필요해요? 돈이죠. 돈이 필요합니다. 돈만 있으면 다 돼. 오늘날 미국한테 왜 그렇게 세계가 머리 조아리고 미국 눈치만 보고 삽니까? 다 경제 때문에 그런 거예요. 경제. 그렇죠? 그 중국이 그 어마어마한 나라가 미국한테 쩔쩔매잖아요. 어? 그 소련도 붕괴가 됐고, 그것이 다 뭡니까? 다 경제가 어려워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물론 소련 붕괴는 우리 대한민국에서 시킨 것은 맞지만 어쨌든 경제가 어렵다 보니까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이면 다 해결돼. 돈. 우리 개인적으로나 뭐, 어, 국가적으로도 다 우리가 그, 어, 어, 일제라든가 외세에 많이 침략을 당해서 역사적으로 보면 그 왜 그래요? 우리나라가 약해서 그래. 돈이 없어서, 가난해서 그래. 예. 우리 개인적으로도 없는 사람은 이렇게 저 업신여기게 되고 무시하게 되고, 어, 그 사람이 아무리 똑똑해도 돈이 없으면 요즘에는 바보가 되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돈 가지면 다 돼. 그러면 재물이라는 건 어디서 있느냐? 운이 있어야 오죠. 운이 있어야. 운이 있어야 재물이 <laughs> 있는 겁니다. 그러면 재물이 있어야 남북 통일이 된다 했는데 어떤 재물이 필요한가? 나라에 국운이 있어야죠. 나라에 국운이 있어야 국운이 돼 있어야만 융성하게 돼서 재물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운을 좋게 갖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운을, 나라의 운을, 국운을 좋게 하는 거는 무슨 방법이 있는가? 제가 풍수지리학적으로 밝혀낸 게 바로 뭐냐? 청계천 복개예요. 예, 청계천을 덮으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수천 년 동안 우리 대한민국은 정말 어려운 시대를 살았어요. 천구백육십 년도까지 국민소득 육십칠 달러로 세계에서 제일 못 사는 나라였습니다. 우리가 옛날 그 육십 년대 이전 사진을 보면 처량맞아. 저렇게 살았나 우리 민족이? 저렇게밖에 안 됐나? 이게 그 원인이 뭐냐? 청계천이 육십 년도까지 이렇게 쫙 갈라져서 그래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게 거기가 국운이 있었는데 수천 년 전부터 이렇게 갈라지는 바람에 우리 대한민국이 국운이 깨져서 나라가 살 수가 없었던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뭐야? 문제는 결정된 거 아니에요? 청계천을 복개하면 되는 거예요. 과거와 같이 청계천 복개를 언제 했어요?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경제가 성장을 했지요. 그 바람에 청계천을 덮고 이삼십 년 만에 우리 국민소득이 몇 달러냐? 이만 달러가 되는 거예요. 이만 달러. 세상에 육십칠 달러에서 이만 달러가 됐다. 이건 뭐 상상할 수 없는 발전하는 거죠. 어? 세계 역사에 어디 이런 유례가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걸 가지고 한강의 기적이다 그랬어요. 이게 한강의 기적이 아니에요. 청계천의 기적입니다. 똑바로 말해서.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와 같이 청계천을 복개하고, 이게 풍수지리학이에요. 어? 풍수지리라는 게 뭔지 아십니까? 국어 사전에도 있어요. 땅의 형세를 보고 사람의 길흉화복을 연결해 설명하는 학설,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이게 뭐야? 흥하고 망하는 것은 풍수지리 영향이라는 게 국어 사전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형세를 보면 청계천이 사람의 배 위치예요. 배. 그 사람의 배를 가려면 어떻게 되는 거야? 죽는 거죠. 그러면 대한민국은 왜 청계천 배를 갈라지면 망하고 덮어지면 흥하느냐? 그 형세를 보면 사람의 배라고 그랬죠. 바로 사람 와인 형상, 어? 인왕산이 머리고 청, 청와대 뒤에가 북악산 왼팔이고 남산이 오른팔이에요. 그래서 와인, 사람이 누워있는 형상이야. 이 양쪽 산맥 동쪽으로 뻗어내려갔죠? 이게 다리 형상이에요. 지금 청계천이 시작되는 부분, 이 명치가 바로 지금 저, 어, 어, 동아일보 앞에 그 명치예요. 여기서부터 이 중랑천까지가 배 위치입니다. 그러니까 누워있는 와인 형상이라 그래요. 사람이 누워있다. 그 사람이 누워있는데 배를 가려면 사람이 삽니까? 죽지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국어 사전에 있듯이 형상과 기를 활용하는 거예요. 형상. 그래서 이런 사람이 누워있는 형상에 배를 가려면 사람이 죽듯이 청계천을 가려면 나라가 망한다. 왜? 대한민국은 서울이 중심이잖아요. 서울이 결정적인 역할을 하잖아요. 서울이 잘 되면 대한민국 잘 되는 거예요. 서울이 망하면 대한민국 망하는 거 알죠? 그래서 중심부에 청계천에 배를 갈라놓으면 나라는 그와 같이 망하는 거예요. 이게 풍수지리학 천년 만에 대한민국 국운 풍수 비밀을 제가 최초로 밝혀낸 겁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우리나라는 흥망이 결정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역사가 제가 말하는 게 연구행을 증명하고 있어요. 청계천이 열어져 있는 동안엔 수천 년 전부터 우리나라가 고통스러운 나라, 맨날 침략당하고 전쟁하고 어? 사람 노릇을 못하고, 그때 육십 년대에 살은 그 지금 사진을 보면은 영상을 보면은요, 이야, 어떻게 우리 대한민국 사람이 저렇게 살았나? 이래 안타까워요. 그런데 이거 덮고 우리나라가 이렇게 발전했는데 이천삼 년대에 이명박 서울시장이 이걸 또 갈라놨잖아요. 갈라놓으니까 나라가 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완전히 이제 또 쑥밭되는 거예요. 그러면 뭐야? 결론은? 결론은 다시 덮으면 되는 거예요. 덮어. 아니면 지금 청계천을 더 아름답게, 제 생각엔 두 가지가 있어요. 청계천을 어, 비보풍수한다 그래. 이건 뭐냐면 청계천을 아치를 해가지고 무궁화를 다 덮어. 육 킬로미터를. 그러면 어떻게 돼요? 세계 무궁화꽃 축제가 가능한 겁니다. 이게 관광지로 가능하다 이거야. 어? 그렇게 아름답게 할 수 있고, 두 번째는 뭐냐? 청계천에 지금 그, 그 유리를 깔아. 그러니까 그 청계천 위에 덮개를 다 유리를 깔아. 투명 유리로. 그러면 청계천 바닥에 그 다 보입니다. 그리고 이 위에다가 어, 삼 층 정도 올려가지고 여기다가 뭐를 하느냐? 세계 관광지, 세계 관광상품, 세계 유명 상품을 서울에서 파는 거예요. 그러면 세계 관광지가 됩니다. 이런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 나라 국운도 융성하고 세계 관광지가 돼서 관광 수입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맹목적으로 뭐, 어, 그런 것보다 여러 가지 뜻이 있다 이겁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나라가 과거와 같이 응? 이십, 삼십 년 만에 이만 달러가 뜻이 우리나라는 더 승승장구합니다. 육십 년대만 하더라도 우리나라는 아무것도 없어요. 무에서 유를 창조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모든 아이티고 뭐고 뭐 세계적으로 앞섰어요. 이미 모든 기반이 다 있어. 그래서 지금 청계천만 덮으면 우리나라는요 정말 시너지 효과 때문에 엄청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제 연구예요. 그러면 남북통일은 뭐야? 우리가 경제가 발전하면 남북통일은요, 어려운 게 아닙니다. 간단한 방법이에요. 뭐 북한에 가서 뭐 이러고 저러고 안 해도 스스로 하게 돼 있어요. 응? 스스로 하게 돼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말로만 어? 통일 통일. 아니 말로만 통일해가지고 되는 겁니까? 이거 누가, 아니 우리가 말로 해서 뭐 되는, 그렇게 될 수 있는 방법론을 해야 되는 거예요. 모든 일은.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야. 그런데 통일하자고 우리가 말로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어? 재물이 있어야지, 돈이 있어야 통일되는 거예요. 자동적으로 되는 겁니다. 왜 이렇게 통일에 얽매여? 그 국운이 융성할 수 있는 방법을 해야 자동적으로 되는 걸 생각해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나는 그래 답답해요. 풍수를 연구하고 나서 나는요 정말 답답해. 이 방법이 다 있는데 이걸 몰라본단 말입니다. 어? 이걸 몰라보면 어떻게 돼? 결국 나라는 이제 쪽박차는 거예요. 그걸 아셔야 돼요. 어? 통일을 두 번째 치고 대한민국은요 육십 년대 이전 시절로 그냥 돌아가는 거예요. 제 말이 어, 좀 어떻게 보면 과격해. 그런데 저는 그거예요. 아버지 돌 굴러가요 하면 아버지 죽는다 이거야. 지금 나라가 시급한데, 나라 살려야 되는데 여러분에게 지금 뭐 공자 말씀을 한다고 되겠어요? 이게 급해 죽겠는데. 그러니까 제, 제, 제 성격대로 지금 뭐 바쁘면 바쁜 대로 저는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헛소리 하지 말라 이거예요. 지금 대한민국 전 국민이 다 헛소리예요. 그거 가지고 나라 살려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소리예요. 어? 말로 해서는 조선 사람이 먹고 남어. 어? 말로 딱 그러면 조선 사람이 먹고 남는다니까요. 그거 그, 그 헛, 저, 저 수박 겉핥기 얘기는 왜 합니까? 그 원론적인 얘기하는 건 난 질색이에요. 과거 얘기하는 거 질색이고. 어? 남의 탓하고 결론만 말하고 이런 거나 질색이에요. 왜? 미래지향적으로 어떻게 하면 미래를 우리가 잘 살 수 있느냐, 이거를 근원적인 걸 따져야지. 그게 원칙인 걸 가지고 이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지금 말이야 대통령서부터 다 똑같아. 종교니 뭐니 단 한 사람도 나를 살, 나라를 어, 생각하는 사람이 없어요. 걱정만들 하는 거야. 걱정. 진정으로 나라 살리겠다면은요, 저 풍수연구가 박민찬 저한테 와야 돼요. 그래서 같이 토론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해서 이게 과학이고 이 우이력이 뭐고 왜 중요하고 이런 역사는 어떻게 되어 있고 모든 것을 내가 다 답변할 수 있다 이겁니다. 아시겠어요?
아, 저는요, 이 저, 어, 이 우리 저 동영상 이 강의를 하다 보면 너무너무 화가 나는 일이 많고 흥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왜? 시급해서. 어? 어, 미래는 아는 사람이 걱정하는 거예요. 어린애가 미래를 걱정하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하루살이 같아, 하루살이. 어? 오늘만 생각해, 내일도 생각해. 인간이 뭐야? 두뇌가 있는 건 인간이. 미래를 생각할 줄 알아야지 인간이죠. 이런 그 원리, 원칙도 모르면서 뭘들 잘났다고 우리나라 나와보라고 누구 하나 잘난 사람이 누구예요 도대체? 나라 살리겠다고 유튜브 방송들 우파 방송 어쩌고 저거 맨날 헛, 헛일이라니까요. 헛질이라 그러, 지랄이라 그러면 또 안 되니까 헛일이라니까. 제가 유튜브 방송하는 사람 몇 사람한테 얘기를 했어요. 어? 그거 수박 겉핥기 얘기다. 제가 수년 전부터 얘기했어요. 지금 내가 얘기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나라 살리는데 효과 있었느냐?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다 이거야. 나라는 점점 더 안 된다 이거야. 그러면 앞으로도 똑같은 거 아니야? 왜 그 짓을 하냐 이거지. 사람이 똥인지 된장인지는 최소한도 알고들 뭘 움직이고 할 생각을 해야지. 저는요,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하늘에서 내 천선민족이라고 그랬어요. 천선민족. 하늘에서 낸 자손이 맞아요. 그런데 그 역할을 지금 못한다 이거예요. 사람다운 짓을 못한다 이거예요. 지금 얼마만큼 지금 한심한지 아십니까? 이재명 같은 사람이 어떻게 대한민국 대통령 후보로 나올 수가 있습니까? 정말 나라가 망하려니까 별, 아, 정말 제가 또 흥분했는데요. 이거 저, 여러분, 제가 얘기하는 거 이해하셔야 됩니다. 뭐 이해 안 하셔도 할 수 없어. 두고 보시라고요. 제 말에 틀리나. 우리나라는 세계를 아우를 수 있는 세계평화 발상지가 맞아요. 이것을 몰라보면 이제 지금 얘기대로 우리나라는 완전히 이제 어, 육십 년대 이전 여러분 저 상, 상상이 되시죠? 그 시절로 돌아간다는 겁니다. 자, 오늘 희망의 새 아침 한국 주제는 통일 대한민국 준비하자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